중국 문화의 영향을 받아 불교 문화를 크게 발전시킨 고대 한국의 고구려, 백제, 신라 삼국의 문화는 이후 일본에 전해져 칠 세기 아스카 문화를 일으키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. 이 다카마스 고분의 벽화는 고구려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으로 고구려풍의 복장의 여인이 묘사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보아도 당시 삼국이 일본 문화에 많은 영향을 끼쳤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오랫동안 남북으로 분열되었던 중국은 육 세기 말 수왕조가 성립해 중국을 통일시켜 강대한 제국을 만들었습니다. 이것은 수나라 때 만들어진 것으로 북부의 황하와 남부의 양쯔강을 연결하는 대운하입니다. 제이 대 황제인 양제는 물자가 풍부한 강남과 정치의 중심인 화북을 연결하기 위해 대운하를 만들어 통일국가로서의 중앙집권체제를 강화했습니다. 이 대운하는 지금도 남과 북을 연결하는 교통의 요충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 후 수나라는 대군을 보내어 고구려를 침략했습니다. 그러나 고구려 원정의 실패와 무리한 토목공사의 강행 등의 불만을 품은 백성들이 각지에서 반란을 일으켜 통일된 지 삼십 년 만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.